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노이플루듀오의 김지원.
김하은입니다.
네, 노이는 이탈리아어로 우리라는 뜻입니다. 저희는 이제 관객을 포함한 의미의 우리로 함께 공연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저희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등학교 동창으로 만나 십 년 넘게 호흡을 맞추고 있는 친구팀인데요. 어, 저희가 플룻 두 대로 연주하는 작은 팀이다 보니 막상 저희가 연주할 만한 공연장이 많지 않았어요. 그러다 작년에 도서관에서 예술로 놀자 프로젝트를 보게 되었는데, 음, 도서관이라는 특별한 장소에서 연주할 수 있고 또 저희에게도 잘 맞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월음악도서관은 음악에 진심인 도서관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막상 음악 도서관임에도 불구하고 음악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각자 헤드셋으로만 듣는 음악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공간을 저희의 음악으로 채우고 싶었고 같은 음악을 들으면서 함께 즐기고 나눌 수 있는 무대를 꾸미게 되었습니다. 노이플루듀오의 바람으로 듣는 이야기는요, 바람을 사용하는 악기인 플룻으로 클래식과 문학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음악회입니다. 저희는 문학에서 시작된 오페라를 주제로 정했는데요. 아름다운 오페라 아리아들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페라는 원래 다른 나라 언어로 쓰여져 있어서 이해하기가 힘들고 또 연주 시간이 길어서 평소에 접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오페라 음악들을 어떻게 하면 더 쉽고 재미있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도서관은 연주를 위한 장소가 아니잖아요. 무대가 될 만한 장소가 없기 때문에 공연을 위한 장소를 찾는 것이 가장 고민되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주자와 관객의 경계를 없애버렸어요. 음, 관객은 연주자의 호흡을 좀 더 가깝게 느끼고 저희는 관객의 피드백을 조금 더 직접적으로 받게 되는 연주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원래 연주자로서 섭외를 받는 입장이었는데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연주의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의 모든 것을 저희가 직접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관객을 기다리면서 관객을 생각하면서 준비했던 연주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저희 연주의 인생에 있어서 이번이 큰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번 공연이 하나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이번 연주를 통해서 관객들이 다양한 문학작품과 작가들을 찾아보는 관심으로 이어지길 바라고 또 다채로운 클래식 연주와 예술 공연들을 관람하는 발걸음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신월음악도서관 앞으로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노이 앙상블의 이후 활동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월음악도서관에서 근무하는 정은혜라고 합니다. 어, 저희 신월음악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기능을 하는 종합자료실과 어린이 자료실이 있고요. 그리고 특성화 주제의 음악에 맞는 음악 자료실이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음악 자료실에선 저희가 음악을 틀어놓기도 하고 다른 도서관에선 보기 어려운 엘피 자료도 있고 또 씨디를 듣는 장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노가 구비되어 있어서 직접 연주도 할 수 있는 그런 독특한 자료실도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직접적으로 연주를 하시는 분과 이렇게 소통해보는 건 처음이어서 어, 처음에는 어렵지 않을까 했었습니다. 근데 직접 만나서 얘기도 해보니까 이분들이 무대에 대한 열정도 있으시고 기획에 대한 자신감도 있으셔서 오히려 중심 주제를 가지고 저희 도서관 의견도 들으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관계가 되어서 어, 좋은 기회였습니다. 저희가 음악 특성화 도서관답게 어, 음악을 직접 들을 수도 있고 예술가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대를 준비할 때 참가자분들과 예술가분들의 거리를 조금 더 좁혀서 준비하기도 하였고, 이제 예술가분들의 악기를 직접 가져오셔서 참가자분들이 직접 만지거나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구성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예술가분들 맨 처음에 기획을 들었을 때 이걸 직접 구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음악 도서관이라고 하지만은 음악이 흘러나오기도 하지만 어, 이게 직접적으로 연주를 했을 때 너무 시끄럽다고 여기지 않을까, 이게 도서관에 어울릴까 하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걱정을 오히려 얘기했더니 예술가분들과 서로 피드백을 하면서 어, 뭐 드레스 코드를 준비한다던가 아니면 악기를 만져볼 수 있도록 한다던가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면서 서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예술이라고 하면은 조금 멀고 아니면 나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예술을 즐기러 먼 곳에 가지 않고 가까운 동네 도서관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어, 도서관이 단순히 책을 보는 공간이 아니라 아, 이렇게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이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기대가 이 예술로 놀자 사업을 통해서 저는 뻗어나가고 싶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아무래도 참가자분들이 오실 때는 도서관 하면 그냥 책 보는 공간 아닌가라는 생각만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예술로 놀자 사업을 통해서 아, 이렇게 음악회도 들을 수 있고 다른 예술가들도 있구나, 이런 문화 공간이라는 인식을 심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신월음악도서관에서 이제 매월 음악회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이 예술로 놀자 사업을 통해서 만난 예술가들과 그리고 또 새로운 예술가들을 만나면서 이곳에서 음악과 예술을 함께 즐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문화 공간이 함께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